안녕하세요 여러분, 밀라니입니다. 제가 이번 서울국제도서전을 수요일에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상으로 이제 제가 뭘 샀고 어떤 굿즈를 샀고 어떤 책을 샀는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사실은 유튜브를 찍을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약간 이제 그 장비가 전문적이지 않아서 약간 화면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제가 산 굿즈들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거는 이제 그 모자인데요. 너무 귀여운 No Book, No Life라고 써있는 너무 귀여운 파란색 모자인데 색감도 괜찮고, 이게 사실은 이게 어디서 샀냐면 그 푸른숲이라는 이제 출판사의 이제 부스에서 산 거고, 푸른숲에 굉장히 많은 이제 다양한 그 굿즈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나온 이게 작년 거예요, 사실. 근데 작년 건데 작년에 제가 모자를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작년 거를 조금 약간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시길래 이거를 집어왔습니다. 근데 이번 연도 거는 제 스타일이 좀 아니었어서 이것만 사왔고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이게 제가 정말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굿즈였거든요. 이게 너무 이 박스도 예쁘지 않나요? 이게 현대지성이라는 출판사에서 이제 사온 굿즈 세트인데 Sailor's Book Kit라고 이런 컨셉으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열어보면, 이거는 여기서 산 게 아니고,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사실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아논북스라는 곳에 그 부스에서 인스타를 팔로우를 했었나? 하여튼 인증을 했었나? 이걸 했더니 주신 그 플라스틱 북커버예요. 종이가 안에 끼워져 있고 얘도 다 귀여워서 만족하는, 사이즈가 약간 애매해서 한번 책에다가 맞는 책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이게 정말 제가 추천드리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지성에서 제가 구매를 해온 제품이고, 이게 원래는 한 17,000원인가 그랬던 거, 아마 더 비싸거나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책을 구매를 한 권을 이상 하시면 13,000원에, 제 기억에 13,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잠시만.
네, 제가 약간 착오가 있었나 봐요. 15,000원, 14,900원을 주고 구매를 해갖고 어쨌든 원래는 한 17,000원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책을 한 권 구매하시면 14,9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왔는데 제가 책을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제가 구매한 책을 일단 이렇게 귀여운 집게가, 파란색 집게가 들어있고 또 노트도 그래서 일단 이 납작 연필이거든요. 납작 연필 깎아서 쓰면은 좋을 것 같아서 책 읽을 때 밑줄 그을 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양장으로 된 노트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 노트입니다. 굉장히 디자인도 예쁘게 돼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아마 약간 독서 기록을 하기에 딱 좋은 그런 디자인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노트도 들어있고, 그리고 제가 제일 사실 마음에 들었던 건 이거거든요. 이렇게 안에 똑딱이로 되어 있고, 이거는 책을 담을 수 있는 그 북 커버는 아니고 그 북 파우치예요. 그래서 이렇게 책을 안에다 이렇게 넣어놓고 책을 상하지 않게 그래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북 파우치인데, 제가 이런 북 파우치를 하나 갖고 싶었어가지고 너무너무 지금 마음에 들고, 원래 이런 거를 하나 구매를 하려고 해도 거의 아무리 못해도 10,000원 내진 그 정도 줘야 될 텐데, 이렇게 귀여운 패키지랑 연필이랑 다 해서 15,000원에 책을 구매하면 15,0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게 이 패키지도 그렇고 너무 구성이 괜찮은 것 같아요. 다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거 제가 구매를 직접 한 거고요. 내 돈 내산입니다. 그리고 소개를 해드릴 게 이거는 여러 군데거나 산 이제 키링들인데요. 키링이랑 무슨 이제 배지 받은 거고, 요거 두 개는 제가 기억이 어디서 <laughs> 받았는지 기억이 정확히 나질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기억이 안 나고, 요거는 정말 이 귀여운 키링인데 요것도 인스타 이벤트를 하니까 받았었.
있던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학지사라는 곳에서 받았었고, 그리고 얘는 이렇게 너무 귀여운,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이런 빵 모양 키링을 받았는데, 이거 인스타그램 이제 인증하기 하니까 주셨고, 이거는 리스컴이라는 곳에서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너무 귀여운 이 키링은 이제 민음사, 잘 아시는 민음사에서 5,000원에 개당 판매를 하던 이제 키링이고요. 너무 귀여워서 바로 쓸 예정입니다. 제가 받은 가방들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 요것 이 약간 그 조그만한 그 책 하나 딱 들어갈 수 있을 그런 미니 이제 가방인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파랑색도 너무 다 여름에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이고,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현대지성에서 받은 겁니다. 현대지성에서 책을 3만 원 이상 구매를 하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처음에는 원래 책을 그래서 한 권만 사고 아까 굿즈랑 해서 그렇게 사려고 했는데, 책을 좀 더 구매해서 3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이것도 드려요 하시길래 제가 너무 귀여워서 같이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귀여운 가방인데요. 이거는 그 오뚜기 그 부스에서 같이 받았어요. 오뚜기에서 인스타 인증하니까 받았던 가방이고, 너무 이것도 사이즈가 딱 책 하나 넣고 이제 짤짤한 거 넣고 다니기 너무 귀여운 가방입니다. 이거를 많이 탐을 <laughs> 내시던데 한번 가능하다면 꼭 이벤트 참여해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요거는 아까 그 것보다 좀 큰데 책, 책, 책이라고 써있죠. 윌라에서 거기 윌라에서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오디오북 체험하고 이제 그런 퀘스트를 같은 하니까 이제 받은 가방인데요. 네, 정말 그냥 딱 그 캔버스 재질이라서 튼튼해 보이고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딱 그냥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 그런 가방입니다. 가방 소개해드렸고, 다음으로는 제가 구매한 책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고요한 소리라는 출판사에서 구매를 한 책이고요. 제가 뭐 종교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제 불교에 좀 관심이 있어서 작년에도 사실 작년에 제가 그 도서전에 갔을 때도 구매를 했었던 그런 출판사인데 여기가 정말 너무너무 강추하는 곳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혹시나 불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런 불교 관련된 그런 경전이나 이런 내용을 쉽게 이제 일반인들이 접할 수 있게 작은 이렇게 책자, 이거는 꽤 그래도 크기가 정말 그냥 일반 책 사이즈인데 좀 더 작은 사이즈, 작은 판형으로 얇게 이제 판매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한 권당 500원밖에 안 해요. <laughs> 너무너무 가격도 저렴하고, 요거 같은 경우 제가 그 사성제랑 팔정도라는 내용, 이게 불교의 좀 기본적인 그런 내용이라고 알고 있는데 저는 더 약간 잘 배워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 요거는 한 권당 1,000원입니다. 정말 가격이 정말 완전 거저인 수준이죠. 그래서 1,000원에, 한 권당 1,000원에 총 2,000원에 구매를 해온 책이고요. 그래서 혹시나 불교에 관심 있으시다면 정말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마음산책 출판사에서 구매를 한 책들이고요. 제 마음산책을 갔는데 부스 꾸미는 거를 너무 예쁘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 제 여러 부스들 중에서 정말 손꼽게 아름다운 그런 부스였고, 뭐 마음산책 출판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디자인도 굉장히 예쁜 출판사로 유명하잖아요, 마음산책이. 그래서 이거 문장들이라고 해서 시리즈로 나온 건데 이걸 벽면에다 이렇게 전시를 이렇게 그 선반에다가 벽면에다 쫙 이렇게 진열을 해놓으셨는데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 책을 원래는 구매를 할 생각은 없었는데 이렇게 대략 보니까 이제 프루스트의 문장들, 뭐 생텍쥐페리의 문장들 해서 그 작가들의 이제 주요 저서에서 발췌를 한 발췌문들을 이렇게 쫙 모아놓은, 주제별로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프루스트 책을 읽어본 적은 없지만 요즘 이제 프랑스 작가들을 제가 요즘 관심이 너무 많아져서 이거 책도 자체도 예쁘지만 제가 쓱 이렇게 봤을 때 너무 와닿는 문장들이 좀 있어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생텍쥐페리의 문장들도 이것도 이제 뭐 너무 유명한 어린 왕자의 작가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구매를 했고, 이렇게 책을 두 권을 구매를 하니까 마음산책에서 만드신 마음쓴 책이라는 필사 책을 같이 주셨습니다. 내용보다 사실은 이 메모하는 필사하는 공간이 더 커서 아마 뭐 다르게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내용을 보시고 필사를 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그냥 쓰고 싶은 내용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이 박참새 시인의 요즘 그 신간으로 나온 에세이 디자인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도 살까 말까 하다가 결국엔 안 사긴 했지만 그것도 너무 만족하는 마음에 들었던 사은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떻게 보면 구매를 한 거죠. 어라운드라는 잡지사에서 받은 이제 과월호 잡지인데, 거기서 이제 구독 서비스를 100원에 신청을 하면, 한 달 이용료 100원을 내고 신청을 하면 이렇게 뽑기를 할 수 있었는데, 제가 뽑기를 하니까 과오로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100원 그 이벤트를 해서 받은 잡지입니다. 제가 이 어라운드 잡지를 되게 좋아해요. 대부분 인터뷰가 많고 사진들도 너무 예뻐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한국의 그 잡지사입니다. 보신 적이 없으시면 한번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 두 권은 별빛들이라는 출판사에서 구매를 했고요. 책마당 쪽에 있습니다. 혹시나 찾기 어려우시면 비홀 책마당 쪽에 있고, 제가 산 책은 이 책입니다. 산책의 그 박지연 작가의 산책의 곁이라는 책인데, 일단은 책 디자인이 정말 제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깔끔하고 안에 이제 약간 산문, 제 기억으로는 산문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 부스에서 그렇게 오래 있진 않았는데 딱 슬쩍 이렇게 봤을 때 마음에 꽂히는 그런, 제가 사실은 별빛들 출판사에서 나오는 책을 한 번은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이게 약간 그 문장들이 아름다워서 구매를 했고, 또 이 한 권을 구매했더니 한 권을 더 주셨거든요. 이거는 옥상거지, 우린 그곳에 없겠지만, 옥상거지라는 버스킹? 밴드? 인 것 같습니다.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밴드인 것 같은데 그분들이 쓴 에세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한 권을 더 주셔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다음으로는 현대지성에서 <laughs> 제가 책을 너무 많이 샀죠. 다 이제 구매한 거, 굿즈 구매한 것까지 다 합해보니까 16만 6천 원을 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현대지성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패키지, 굿즈 패키지를 구매하면서 같이 샀던 책들이고, 현대지성 클래식을 두 권을 사왔습니다. 시지프 신화랑 자유론. 근데 처음에는 시지프 신화만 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왜냐면 시지프 신화를 제가 원래 민음사에서 먼저 책을 읽으려고 도전을 했었는데 번역이 김하영 역자가 번역을 하신 게 유명해서 그걸로 먼저 읽은 거거든요. 근데 너무 번역이 제가 읽기에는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그 스타일이랄까? 약간 그게 이제 번역 스타일이랄까? 저랑 안 맞았던 거겠죠? 제가 읽었을 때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를 그래서 현대지성 거는 어떨까? 이게 아마 정말 최근에 나온 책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언제 나왔냐면 완전 신간. 2025년 6월 9일이니까 정말 뭐 몇 주 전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간이고, 제가 이거를 쭉 봤는데 막 그림도 들어가 있고 번역도 읽었을 때 비교적 제가 느끼기에는 민음사보다는 더 이제 잘 읽히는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이제 자유론 같은 경우에는 현대지성에서 한 권을 더 구매하면 뭐 3만 원이 넘어서죠. 그래서 이제 한 권을 더 골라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가격이 8,800원. 그래서 10% 할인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하나 더 구매를 해볼까 하고 자유론을 이제 구매를 하게 된 거죠. 그 유시민 작가의 좀 그 청춘의 독서에서 자유론을 추가한 개정판이 요즘 베스트셀러잖아요. 한번 현대지성 걸로 한번 읽어보자 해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대망의 민음사입니다. 제가 민음사에서 책을 5권을 구매를 해왔고요. 일단 제일 먼저 가장 무겁고 큰 판형의 먼 산의 기억이라는 책인데, 이제 이 책은 제가 정말 살려고 벼르던 책이었거든요. 원래는 제가 그 민음사 이번에 패밀리데이 때 제가 이번에 북클럽에 이번 연도에 가입을 하면서 패밀리데이 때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딱 품절이 아까 된 거예요. 다 판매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못했었는데 이게 오르한 파묵이라는 작가, 튀르키예 작가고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신 작가입니다. 근데 그분이 쓰신 내용은 제가 많이는 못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그분이 쓰신 몰스킨 노트에다 쓰고 그린 그림과 이제 텍스트들을 옮겨놓은 거죠. 그래서 내용도 이제 그런 글쓰기랑 이제 자기의 창작 작업에 대한 이런 사색, 그리고 고민들, 개인적인 내용들, 이런 부분이 남의 일기장을 약간 보는 것 같은 그런 즐거움도 있고, 또 더군다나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작가의 수첩이다? 이건 너무 소장해야 된다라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판형도 너무 이게 쫙쫙 펴지는, 180도 펴지는 그런 판형이고, 네, 그래서 비교 가격은 조금 약간 있어요. 28,000원인데 그렇지만 클럽이시면 10% 할인에다가 이제 30% 더 추가 할인을 해서 많이 디스카운트가 된 가격으로 구매를 했고, 다음으로 산 책이 반비 출판, 그러니까 민음 출판그룹 내에 있는 반비 출판사의 우리는 어떻게 괴물이 되어가는가 라는 파울 페르하에허라는 작가가 쓴 책이고요. 신자유주의 인격의 탄생, 신자유주의 안에서 왜 이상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지? 라고 사실 저도 많이 느끼던 부분이 있어서 신자유주의라는 체제 안에서 사람이 어떻게 이제 사회적으로 양상으로 그렇게 나타나는가, 약간 그런 부분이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구매를 한 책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졸데 카림, 이것도 민음사 거고, 이졸데 카림 철학자의 나르시시즘의 고통이라는 책입니다. 약간 비슷한 계열인데요. 신자유주의 안에서 체제가 어떻게 보면 아니면 그런 기술 발전에 더불어서 그 나르시시즘이라는 들이 더 이제 많이 생긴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철학자의 견해는 어떨까 싶어서 구매를 한 책입니다. 반짝반짝한 게 <laughs> 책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두이노의 비가, 이렇게 너무 유명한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책이고요. 두이노의 비가를 원래부터 읽어보고 싶었는데 제가 여러 출판사의 그 두이노의 비가 워낙 유명한 이제 시집이고 여러 출판사에서 내놓은 두이노의 비가가 많았는데 뭐 열린 책들이라든지 뭐 다른 출판사들 것도 많았는데 제가 읽기에는 민음사 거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읽기가 뭔가 더 시적으로 다가와서 이번에 간 김에 구매를 해왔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laughs> 이거는 제일 마지막으로 집은 책이에요. 제일 마지막으로 원래는 집에 가려고 했는데 뭔가 시집을 한 권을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시집을 해서 창비도 갔었고 이제 거기도 너무 이제 키치하게 예쁜 시집들이 많았는데 뭔가 살짝 읽어봤을 때 내용이 저한테 이제 확 꽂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래, 그냥 갈까 하다가 뭔가 민음사를 한 번 더 가보고 싶다. 사람이 늘 <laughs> 민음사는 많았는데 제가 그 시집 코너에 사람들이 별로 안 계셨을 때 갔더니 이제 이 시집이 있었던 거죠. 김현덕 시인의 책은 제가 처음 읽었거든요. 시를 몇 군데 읽어보니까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도서전 너무 즐겁더라고요. 이렇게 책을 많이 사니까. 아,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laughs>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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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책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도서전에서 산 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다음 영상에 살짝 제가 도서전에서 보고 구매를 한 책이 있거든요. 방금 살짝 <laughs> 제가 다음에 혹시나 또 진짜 영상, 다음에 또 영상을 올릴 것 같은데 올리게 된다면 제가 뭘 구매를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